두 번 살 수 없는 인생 후회도 많어. 스쳐간 세월 아쉬워한들 돌릴 수 없으니 남은 세월이나 잘 해봐야지. 돌아본 인생 부끄러워도 지울 수 없으니 나머지 인생 잘 해봐야지. 나머지 인생 잘 해봐야지. 각설이계 생활보호 대상자 1호 맹구라고 합니다. <laughs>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살다 살다 또 오늘 또 새벽에 이사하는 것도 처음이네 또. 이 난장이들이 그래요 사실. 예, 아니 직업이 귀찮없다고. 예, 아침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먼 거리에서도 많이 오신 우리 감독님들과 우리 또 팬분들께, 저는 팬이 하나도 없어요. 저기 뒤에 있는 우리 이제 전자동 품바 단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담비 품바님, 그 다음에 귀요미 달래, 그 다음에 특별 special guest로 오신 우리 아름이하고 그 다음에 내가 얘기하려고 했어. 별거 다 챙겨내 내가 한번. 그 정도 내 멍청 아니요. 내가 좀 생각이 늦게 나요. <clears throat> 예, 샛별이 품바하고 해서 어제 오늘 하고 이틀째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그 여러분들이 미리 공지사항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좋은 일이 있고 나쁜 일이 있는데, 그래서 이제 이 실시간 방송을 오늘만큼은 자제해 주십사 하는 거. 왜냐면은 우리 단장님의 말씀이니까 이렇게 이해 좀 해주시고, 실시간 하시는 분은 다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찍힙니다. <laughs> 그래서 실시간 방송 자제해 주시고, 그리고 안녕하세요. 이왕이면 좀 앉아주세요. <laughs> 이렇게 아유 두 분이 보니까 잘 어울리시네. 예, 이렇게 앉으셔서 구경하시고, 저는 이제 리허설 하는 거예요. 카메라가 제대로 워밍업이 되는지 우리 또 저기 우리 담비품바님들한테 리허설 하는 거. 저는 이제 주어진 시간이 딱 5분 30초. 그럼 들어가야 되네. 이게 그래서 일당만 하고 들어갈 테니까 우리 여러분들 또 날씨가 이렇게 꾸불한데 비 오지 말라고 박수 한번 쳐주세요. <laughs> 저한테 박수 안 쳐도 돼요. 뭐 얼굴로 보나 뭐 노래 실력으로 뭐 박수 줄 게 뭐가 있어요. 이제 먹는 건 잘 먹어요. 예, 사실 카메라 감독님한테 부탁드려 왔는데, 사실 이제 우리 마누라가 청주로 집 나간 지 한 2주 돼요. 그래서 얘네 엄마 좀 찍어가지고 좀 찾아주십시오. 근데 아이고 마누라가 그냥 도망가니까 그냥 그렇게 자리가 비우기가 우리 사장님도 사모님도 잘하셔. 있을 때 잘해야 돼. 있을 때 그렇지. 예. 아이고 참 우리 사장님 보니까 있을 때 잘하시는 것 같은데 저런 분이 어딨어. 나 같은 놈 만나봐. 거지 마누라 소리 더 들어.
예, 고맙습니다. 아이고, 그래서 우리 각설이 마당은 웃으면서 여러분들 엔돌핀 도르라고 하는 겁니다. 요즘에 세상이 바뀌어가지고 각설이대로 주위에 계신 저 계신 분들이 이제 저기 공연하나 보다 해가지고 오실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시면서 주위에 계신 여러분들께서도 오늘 좋은 또 휴일을 맞이해서 할렐루야 나무관세음보살 이해 좀 부탁드리고 절대 저희는 여러분들이 피해드리는 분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 오유대에 있는 우리 화로의 타운이 활성화돼서 좋은 또리 여러분들이 볼거리와 먹을거리 죽일거리 될 수 있는 그래야 일조하는 대한민국 최고의 품바공연단 전자공연단 달려라 박수 한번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어머니 고마워요. 올 연말에 우리 단장님이 감사패 하나 드릴 거야. 하루도 빠짐없이 오신 거니까요. 예, 제가 바람이 있다면 이제 어떤 아버지 하나 주워다 드릴게 내가 이제 네, 돈도 없고. <laughs> 그래서 예, 고맙습니다. 거두절미하고 예, 우리 오늘 신나게 출발하면서 우리 다 같이 다 함께 차차차 박수 치면서 자기 형광에서 Music stand by let's go! 박수! 그렇지. 인생 뭐 있습니까? 어차피 잊어야 할 사랑이라면 돌아서서 울지 마라 눈물을 못 돌아. 내일은 내일 또다시 새로운 바람이 불 거야. 근심을 털어놓고 함께 차차차 슬픔을 묻어놓고 다 함께 차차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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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잊자 잊자 오늘만 미련을 버리자. 울지 말고 그대 그렇게. 여러분들 다 함께 신나게 보세요. 야, 어차피 돌아서면 사랑이라면 아쉬운 생각 마라 눈물을 못 돌아. 내일은 내일 또다시 새로운 바람이 불 거야.
근심을 털어놓고 다 함께 짜짜짜. 슬픔을 묻어놓고 다 함께 짜짜짜. 짜짜짜 짜짜짜. 잊자 잊자 오늘만은 미련을 버리자. 울지 말고 그렇게 짜짜짜. 아이고. 아유, 재수없는 분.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이제 대학교 동창 같기도 하고서 많이 본 것 같기도 하고 그냥 고마워요 세상에. 안 주셔도 되는데 애꼈다가 있다 그냥 우리. 아유 안 주셔도 돼요 뭐. 감사해요 그냥. 아이고 잘 되시고. 아이고 세상에 이렇게 훌륭하신 분 있으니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저는 안 주셔도 돼요. 저는 리허설하러 온 거니까 안 주셔도 되고. 우리 카메라 감독님 부탁 하나 있는데 안 주시면 찍어가지고 내가 고발해버릴 거냐. <laughs> 예, 그래서 오늘 주위 계신 여러분들이 또 오늘 왜 하느냐. 저희가 또 여러분들에게 또 우리 오이도를 알리고 우리 또 전장공연단 품바 귀요미부터 해서 오늘 스페셜 케이스 오늘 또 오신 분들이 많이 있는데 그분들이 많이 부산에서도 오시고 전국에서 다 오더라고. 제가 사실은 난장을 2003년도 진주개최인데 끝나고 왔는데 많이 바뀌었더라고. 이제는 연예인 못지않게 각설이 품바 위상이 높아졌어요. 그렇죠? 그것은 누구나 여러 감독님들 덕분이요. 그리고 또 이제 우리 각설이들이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사실은 거렁뱅이가 얻어먹는 거렁뱅이가 거지인데 요즘에는 거지가 아니에요. 클 거 알지 큰 뜻을 안다 해가지고 공부 많이 해야 됩니다. 저희가. 그래서 이제 외국도 저기 공연도 많이 가고. 그래서 우리 사모님, 예, 하여튼 잘 오셨어요. 저런 신랑을 만나야 돼. 저런 신랑. 예, 저런 신랑 만나면은 진짜 노년이 보장된 거예요. <laughs> 예, 알았죠? 예, 절대 그냥 놓치지 마시고. 예, 하여튼 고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서서히 리허설해서 우리 단원들이 다 준비되는 대로 오늘 공연 멋지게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늦시간 함께 해주시면서 사주팔자라고 있죠? 저희도 사실은 각설이가 될 줄 몰랐어요. 살다 보니까 인생이 그러네. 예, 그래서 내 맘대로 되는 인생이 아니에요. 예.
이 모니터를 좀 밖으로 좀 뺄 수 없어요?
요거요. 예, 단장님, <clears throat> 요거 빼려는데 제가 힘이 없어가지고 저쪽에 우리 단장님이 하려면 하고 죽으려면 죽어야 되다느냐. 요거 좀 빼달랍니다. 예, 빼달라. 예, 제가 잘 안 나오죠? 저는 사실 상체보다 하체가 좀 괜찮은데 이거 가려버렸네 이게. 아, 훌륭하신 감독님이시네. 예. 아유, 예, 내가 좀 잘 보이죠? 저 요쪽이 또 문제네. 요쪽으로 좀 쳐야겠네 또. 예, 안 보이네. 제 얼굴이 안 보이죠? 예, 요쪽으로. 예, 낮추면 안 되게 지난번에 조팔구 새끼 와가지고 낮췄는데 이게 망가져가지고. <laughs> 예, 낮힌 거야, 낮힌 거. 이쪽으로 빼주셔도 되고 그래. 예, 아이고. 예, 여러분들 또 예, 제가 노래 한 장 올려드리면서 오늘 또 출발하겠습니다. 잠시 후부터는 이제 이렇게 해서 쫙 나옵니다. 자, 다 같이 박수 한번 주시고. 지금 아유. 허쭈 허쭈 허쭈그리 잘 도났네 잘 도났네. 어떤 사람은 잘 도났네. 부러울 게 하나 없네. 아유, 훌륭하신 아버님 할머니. 세상에 태어나부터 사주팔자로 늘어지는 세상 물어보니 이 나나시대 사주팔자 잘 되라고 돈이라도 집어주고 나까지 그랬소. 이랬으면 요놈의 사주팔자 상팔자가 되었을 텐데 잘났어도 못났어도 세상살이가 고달퍼도 원망을 말자 한탄을 말자 나하기 되었거늘 두드려라 기다보면 열린다 했어. 요놈의 사주팔자 팍팍 눌러서 보란듯이 잘 살 거야. 아프지 마라. 아유, 니하오 니하오 구짱 구짱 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사주팔자로 늘어지는 세상 물어보니 이 나나시지 사주팔자 잘 되라고 돈이라도 집어주고 나까지 그랬소. 그랬으면 요놈의 사주팔자 상팔자가 되었을 텐데 잘났어도 못났어도 세상살이가 고달퍼도 원망을 말자 한탄 말자 만나기 달렸거늘 들으려라 그러면 열린다 했어. 요놈의 사주팔자 팍팍 커서 보란듯이 잘 살 거야. 보지 마라 야 보지 마라 지구동이 너 때문에 있단다. 사주팔자. 아이고 세상에. 아, 애가 보니까 얘는 이 다음에 공부 안 해도 하버드 음대 아니면 캠브리지 음대 최저 서울대 음대를 가게 생겼네. 아이 고마워. 야 이거 너 용돈 써라. 야, 받아. 야 그걸 준다고 진짜 받냐 지금. 아유 애한테 애가 상추 받아. 돈 따 이자 붙여 줘라 야. 아이고 세상. 아이 고맙기 니네 아버지가 그냥 가겠냐. 이자 붙여 하나 더 주겠지. 아버지가 보니까 사업가 집안이겠네. 어쩜 이렇게 집안이 괜찮은 집안이요. 할머니, 할머니, 아빠. 그거 좀 메들리 되는 거 있잖아. 메들리 되는 거. 그거 번호 썼잖아. 번호 메들리. 왜냐면 이제 물살입니다. 안녕하세요 인사드려. 번호 누르시면 돼요. 네. 오케이. 이거 아닌데.
야, 네가 번호를 잘못 써놨어.
왜? 아유 멍청한 놈.
내가 찾아줄게. 네가 번호를 잘못 썼어.
그래요? 예, 제가 왠지 리허설이니까 리허설. 왜냐면 이게 음향하고 맞춰야 되기 때문에 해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리허설, 사전 리허설이라고. 예, 그리고 팔짱 끼지 마시고 이렇게 앉아 계셔. 이렇게 저기 사모님도 앉아 계시고 지금부터 이제 아주 멋진 곡이 들어갑니다. 예, 준비됐으면은 뮤직 스탠바이 해주시고, 자 지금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일단 한 곡 하고.
네, 알겠습니다. 자, 아무거나 주십시오. 지고 아이고 집 나오셨구나. <laughs> 오늘 아침 일찍 나오셨네. 근데 부부 같이 나오셨나봐 집에. 예, 나올 때 같이 나오셔야 돼. 들어갈 때 따로 가더라도. 아셨죠? 예, 갑시다. 자, 오늘 그 여러분들이 더운 날씨에 지금 많이 오셨는데, 예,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또 최고의 우리 공연단 전자공연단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갑시다. 해, 시, 얼씨구.
곁에 있어줘서 고마워요. 나 당신 바라보고 행복해요. 업어주고 안아주고 당신 똑똑한 여자. 똑똑한 여자, 똑똑한 여자, 당신 똑똑한 여자, 당신 똑똑한 여자, 내 사랑 똑똑한 여자. 이리 보고 저리 봐도 매력이 넘쳐 흘러요. 이 세상에 당신 사랑을 알았고 행복의 꿈을 꾸고 살아간 남자요. 내 곁에 있어줘서 고마워요. 나 당신 바라보고 행복해요. 업어주고 안아주고 당신 똑똑한 여자, 똑똑한 여자. 아이씨그 아이씨그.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은 지금 특급 관광버스를 승차하고 계십니다.
아유 덥네. 벼슬도 싫다 말고 동해 도시로 정든 땅 언덕이 저가집 지고 낮이면 밭에 나가 길사배 매고 밤이면 사랑방에 새끼 보면서 새얘기 구름 속을 알아보련다. 아이고, 아유 감사합니다.
네, 한번 날이 새면 물새들이 지그시 날리고 꽃피고 새가 우는 논밭에 묻혀서 지도로 웃으면서 땀 흘리며 냇가에 뛰노지 버드나무 아래서 조용히 살고 파란 학촌에 살고 싶네. 아이고 날씨가 덥네. 아이고 아이고 시원하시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 안 줘도 되는데. 아이고 종로로 갈까요? 영도로 갈까요? 차라리 오이도로 갈까요? 많은 사람 오고 가는 오이도에서 떠나가는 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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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방팔방 둘러보아도 저다 사람 아무도 없이 울고 아 내가 그 사람은 어디 있나요? 아무리 찾아봐도 그 사람 보고 싶네. 미아리로 갈까요? 영등포로 갈까요? 백지로 길모퉁이 나는 서있네. 시 여기까지. 아이고 날씨 없네. 기계가 지금 원만히 돌아가는 것 같죠? 아이, 안 주셔도 되는데 난 또. 근데 참, 예, 고맙습니다. 아유 고마워. 네가 보니까 그냥 이자 붙여가지고 땀을. <laughs> 아유 세상에. 아유, 예, 부담드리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아이, 그저 사도 그냥 목구멍이 포도청이라고. <laughs> 아유, 아주 이쁘게 생겼네요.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 시고 자시고. 예. 자, 지금 이제 됐어요? 다 워밍업 됐어요? 예, 이제 저기 우리 아름이 품바도 지금 이제 섹스폰으로 공연하고, 또 이제 우리 저쪽에도 샛별이 품바도 오늘 또 이제 멋지게 공연을 보여드리고, 또 그다음에 귀요미 지금 달의 품바가 지금 이제 또 준비를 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도 오시고, 그쪽에 계신 분들도 지금 많이 오시는데 이왕이면 자리 좀 가득 채워주시면 저희가 이제 공연 들어갈 예정이니까, 잠시 후에는 또 우리 국회의원님들도 오시고 구의원님들도 오시고 오늘 내빈들도 오셔가지고 휴일을 맞이해서 개식도 좀 하고, 여러 가지 내빈 또 인사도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오늘 또 오이도 어떻게 공연을 축하해 주니까 같이 여러분들 해주시고. 아이고, 어서 오세요. 아이고, 어서 오세요. 세상에나. <laughs> 아이고, 옷이 오늘 의상이 바뀌셨네냐. 아유, 인디안 핑크색이 잘 어울리시네냐. 여자는 이게 가꾸셔야 돼. 가꾸셔야지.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또 오신 만큼 얼씨구 시구 들어간다. 절시구 시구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맹구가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얼씨구 시구 들어간다. 아이고, 오늘 다시.
그지가 이거 들고 깡통을 해야
아이,
그지가 깡통도 집착 타령을 해?
이건 거렁뱅이 하는 거지. 내가 무슨 그지요. 참나. 오늘은 얼른 왔거나 가보자. 이쪽으로 가네. 지금 지금 일자나 한 장을 들고 나보니 일편통신 고민하고 지금은 지금지 뺏기겠네. 뚜에 이자나 들고 나보니 수준 백도 백도 내가 벌을 찾아서 나간다. 삼자나 한 장을 들고 나보니 선물이라 삼기나네 제비 한 쌍이 날았다. 내 생에 삼자나 들고 나보니 4월이라 조파이래 반등불도 날렸구나. 다섯세 오자나 들고 나보니 5월이라 단동나게 처녀 총각이 하겠고요. 주찬두리가 주시고 얼씨구 시구 들어간다. 절씨구 시구 들어간다. 여섯세 육자나 들고 나보니 6월이라 유등날에 닭주부리가 주시고 칠자나 한 장을 들고 나보니 7월이라 칠성날 견우직녀가 주시고 여덟에 팔자나 들고 나보니 앞으로리라 한가위 보름달이 주시고 국자나 한 장을 들고 나보니 9월이라 9일 국가주나 주시고 남았네 남았어 진짜 한 장이 남았고 진리백리 가요 정진리를 만나보니 을씨구 시구 들어간다 절씨구 시구 들어간다. 아유 백불난망이야. 경기도 어려운데 그냥 아유 시퍼런 걸 많이 주셔가지고 아유 주신 분들은 가정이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고 안 주신 분들도 다 잘 되기를 제가 축원드리겠습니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천지신명께 비나이다. 여기 오신 우리 모든 분들 항상 가만상하시고 하시는 사업 잘 되시고 부금설 좋으시고 애들 잘 풀리시길 비나이다 비나이다. 우리 천지신명께 비나이다. 아이고 세상에. <laughs> 그래요 그래요. 아이 여러분들이 뭐 내가 잘해서 주었시요. 열심히 하라고. 예, 불쌍해서 나 아까 얘기했잖아. 내가 각설이 중에 생활보호대상 1호자라고 내가. 예, 아이고. 하여튼 오늘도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예, 우리 또 오시는 분들 제가 또 이제 단원들 나오시고 하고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여러분들이 실시간 방송은 좀 오늘 자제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단장님께서 예, 어제 그 실시간 방송 때문에 문제가 있었으니까 우리 감독님 필히 이거 좀 유념해 주시고, 예, 또 주위에 계신 여러분들도 가급적이면은 거기 계시지 마시고 안쪽으로 들어오셔가지고 자리 착석해 주시면 저희 공연하는데 보탬이 되니까 많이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셨죠? 예, 그럼 여러분들이 또 아셨다는 의미로, 예, 또 저희가 노래 하나만 하고, 예, 오시는 분들 우리 아름다운 새는 아미새, 미운 새는 수도세, 전기세, 도시가스세, 세금 좀 안 나왔으면 좋겠네. 아름답고 미운 새 아미새 당신 남자의 애간장만 태우는 여자, 안 보면 보고 싶고 보면 미워라. 다가서면 멀어지는 아름다운 미운 새 하미새 하미새 하미새는 나를 울린다. 신기한 사랑인가 하미새야 하늘새야. 잘하라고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얼추. 미워할 수 없고 인생 밤새 당신 남자의 애가 배운 여자 간다고 말만 하면 눈물 흘리네. 떠나면은 정을 주는 아름다운 인생. 하늘새 하늘새 하늘새가 나를 부른다. 신기도 사랑인가 하늘새야 하늘새야 하늘새 하늘새 하늘새가 나를 울린다. 신기도 사랑인가 하늘새야 하늘새야. 하야 형님. 아이고 앵콜을 하지 마요. 나보고 죽으라는 소리 안 돼. 앵콜 하지 말고 앵콜은 저 뒤에 나오시는 분들 하시고, 저는 이제 카메라가 잘 돌아가는지, 또 마이크가 잘 되는지 리허설 하는 중이니까 아까 말씀.